어, 오늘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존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어, 기존에 알고 있었던 어, 어떤 정보나 이런 것들은 어, 더 이상 그것이 이게 주다라고 생각하고 거기다 몰빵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한양대 얘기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 한양대 영상을 보고 왜 이 책에 한양대학교에 있었던 학생이 한양대에 여기 원고를 썼던 그러니까 학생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저한테 이제 한양, 그, 그게 중앙일보 기사에도 나왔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중앙일보에 나왔던 기사를 접하고 저한테 이제 링크를 걸었는데 실은 링크를 보지는 못하고요. 어, 제가 이제 그날 찍었던 영상을 이 친구에게 그냥, 어, 보냈습니다. 중앙의 거는 뭐 안 봐도 그냥 비디오여서 굳이 안 봤습니다. 어찌됐건, 어, 이 아이가 이제 그 영상을 보내줬더니 그 영상을 보고 이런 답글을 달아왔어요. 기사에 활용된 인터뷰를 미리 접하시고 촬영하신 영상이군요. 저도 대표님께서 언급하신 내용들이 널리 알려져 학종에 대한 오해가 하루빨리 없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댓글하고, 정시 삼십 퍼센트 확대 방침에도 대학들이 종합이 아닌 논술과 교과 위주로 축소하는 대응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학종이 얼마나 대학이 원하는 인재를 뽑는데 최적의 전형인지 설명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제 보내왔어요. 한, 한, 한 일주일 전쯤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원래 이제 그 영상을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게 뭐 어렵다는 얘기도 있고 도대체 뭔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겠고 뭔 얘기, 뭐 스토리를 만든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뭐 일 학년 때는 만약에 얘가 경영학과를 가면 일 학년 때는 뭔 공부를 하고 이 학년 때 뭔 공부를 하고 삼 학년 때 뭔 공부를 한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맥락상에서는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런 역량을 기록해 줄 때도 최종적으로는 뭘로 기록이 된다? 아니, 얘 자, 자기가 경영학과를 가요. 근데 그런 활동을 했어요. 설령 봉사활동을 했어요. 창치활동에 진로활동에서 내가 토론활동을 했어요. 또는 내가 하고 있는 그 뭐 예를 들어 요즘 아이들이 그 뭐죠? 그 뭐 미술 활동을 했던 어떤 활동을 할 거 아니겠어요? 이런 활동에서 제일 좋은 활동은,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에서 제일 좋은 활동은 예, 예, 좀 틀리겠지만 어쨌든 이제 자기하고 관련된 자기 흥미나 자기의 어, 어떤 하, 가려는 학과에 맞는 어, 동아리를 하는 게 좋잖아요. 그런데 이제 당연하죠. 왜냐면 그 아이 관심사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 동아리를 하는 거, 거, 들어가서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대학에서 당연히 어, 면밀히 살펴보는 건 맞죠. 하지만 그게 그렇다 그래서 이거가 합격에, 합격을 시켜준다 안 시켜준다 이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아이가 갖춰야 되는 기본적인 역량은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이제 어, 어, 제가 말씀드렸던 역량 중에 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분석적 사고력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석적 사고력이 있는데 어, 이 분석적 사고력에 에, 맞는 여러 가지 어떤 이 아이가 토론 활동하면 뭐예요? 그 토론 활동에서 이 아이가 배운 것들이 없다면, 근데 배운 거가 뭘로 드러나느냐? 이게 이제 아까처럼 지적 호기심이 있어서 그 동아리를 갔을 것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가 그냥 단순히 뭐 설렁설렁만 한다? 그러면 지적 호기심이 없는 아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동아리 활동을 할 때 지적 호기심이 드러나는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활동을 하려니까 여기에 필요한 게 뭐, 뭐가 있어요? 뭐가 있는 거죠? 당연히 독서 역량이 들어가죠. 또 이것이 교과서에 나오는 것과 또 어떻게 매치가 되는 수도 있고요. 또는 이 동아리에서 하고 있는 어, 또 다른 뭐 발표 발표 대회라든가 발표 대회라고 할까요? 어쨌든 나름대로 동아리에서 활동하는 거를 보고 선생님이 기록해 주는 거니까 동아리 활동 담당 교사에게 선생님에게 뭔가 얘기를 전달해 줘야 되는 거겠죠. 뭔가 질문을 하고 뭐 리턴을 받고 그러고 선생님도 잘 모를 수 있잖아요. 동아리 활동이니까. 그런데 그것을 혼자서 더 찾아가 보고 이런 것이 지적 호기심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선생님이 이 모든 것을 다 기록할 수, 기록장에 따로 남겨놓은 선생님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은 아이들 스스로도 기록을 좀 잘 해놔요. 또 하나는 선생님들도 아, 얘네들이 똑똑하니까 나중에 한마디씩을 하는 거야. 아니 선생님 그때 제가 그런 말을 네가 언제 했는데, 아니 언제 언제 하니까 선생님들도 <laughs> 뭐라고 하죠? 약간 쫄았다고 하나요? 어찌 조심스러운 거죠. 왜냐, 왜냐면 내가 아는 것만큼 쟤도 아, 알, 아니까 아무래도 나도 기록을 안 해놓으면 좀 그렇죠. 그러니까 매우 특수한 경우엔 좀 더 많이 기록을 해놓는 것 같습니다. 해놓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반고 선생님들은 아, 그렇게 질문하는 애들이 대, 대부분이 없어. 매우 특수한 경우 빼놓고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좀 느슨하죠. 일반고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근데 어, 당연히 느슨, 조금은 느슨해지죠. 여기에서의 차이인 것이지 이 아이들이 무조건 활동을 안 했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활동을 했으면 결국 이 아이도 자기가 어떤 활동을 했고 어떤 거에 지적 호기심이 생겨서 무엇에 대해서 자기가 뭐라고 하죠? 어, 무엇에 지적 호기심이 생겼으며 그 지적 호기심이 이러이런 거였는데 내가 이것을 탐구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책을 읽고 내지는 또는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했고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답을 얻은 나는 이러이런 것을 내가 느꼈고 실제로 이것은 내가 보기에 내가 엉덩이를 두드려 줄 만큼 매우 어, 어, 인상적인 어, 그 동아리 활동을 한 것이다 라고 써놓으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가 느꼈던 그 사실관계, 예를 들면 이런 사실관계는 분명히 아, 이, 그, 이제 얘기할 수 있지만 이 감정은, 이 감정은 평가라 그랬잖아요. 내가 인상적이었든 내가 매우 역량을 뛰어나게 발휘한 것이 됐든 이런 것은 그 당시의 기분을 이렇게 기분, 기초적으로 적어놓지 않으면 어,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무슨 활동을 했던지, 물론 그것이 학과에 맞춘 활동을 해가는 것도 물론 필요하긴 활동이긴 하죠. 또 관련된, 내가 미술을 하는데 뭐 철학 책을 읽는다든지 인문학 책을 읽는다든지 또는 시사책을 읽는, 시사 관련한 내용을 읽는다. 이건 매우 유용한 활동입니다. 미술과 관련이 없는 활동이 뭐가 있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모든 학문은 하나로 통일, 하나로 지향점이 같잖아요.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에서 얻는 깨달음이나 깨달음? 어쨌든 뭐 불교에서 하는 깨달음이나 공자가 얘기하는 깨달음이나 알라, 알라 신인가요? 이슬람교에서 얘기하는 깨달음은 거의 같다는 거 아니에요? 모든 신은 뭐 누군가는 하나로 통일, 하나라고 얘기를, 저는 그 말에 꼭 동의하고 싶진 않지만 어찌됐건 뭐 그런다는 거하고 같은 거죠. 그러니까 아이의 공부 역량은 뭘로 표현된다? 여기에 있는 학습, 여기 학습 태도, 자료 정리, 원만한 대인관계, 자기주도 학습 능력, 문제 해결 능력, 통합적인 사고력, 종합적인 평가 능력, 그 다음에 이제 학습 분위기 향상에 기여했다, 또, 어, 질문한다, 이해력이 있다, 이런 걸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근데 이런 표현들이 어, 그 일반고라고 하면 일반고에 이제 좀 못하는 아이들 오 등급 밑으로 처지는 경우에는 문장이 오 등급 정도라도 이 아이가 괜찮은 정도로 막 네다섯 줄도 적어주고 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 밑에 아이들은 한 줄만 기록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어떤 선생님은 기록해주지 않는다든지 이래요. 그러니까 이 아이의 역량 정도가 이미 거기서부터 드러나게 돼 있어요. 학교생활 기록부를 보다 보면 이 아이의 역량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제가 학교생활 기록부를 굳이 굳이 어, 굳이, 어, 이것을 다 공개해 준 것은, 학교생활기록부를 이렇게 완전히 공개해 준 거는 이, 이 명문대 합격생 학생부 대공개가 처음입니다. 뭐 그 이후로 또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학교생활기록부를 온전하게 그것을 다 그, 그냥 고스란히 공개해 준 건 이게 처음인 거예요, 이 책이. 근데 여기에는 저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어떤 의도가 있었냐면, 이것을 보고 우리 학부모님이 그 알고 있는 자녀분의, 자녀분의 학교생활기록부하고 비교해 보라는 거죠. 그랬는데 요 맨 뒤에 가면, 요 맨 뒤에 십, 열, 십이 장에 가면, 요, 제가 책을 <laughs> 오래전에 써서 사실 제대로 이제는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세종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의 창의인재 전형으로 들어간 학생이고, 참고 삼아서 여기다 추가 합격이라고 기록해 놨어요. 그러니까 추가 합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게 다 뽑아놓고 이제 다른 아이들이 우측에서 있는 애들이 빠져나가서 이제 추가로 합격한 아이죠. 그러니까 참고로 이제 그렇다는 거 감안하시고 보시는데, 그러면서 이 아이의 기록란을 보면, 기록란을 보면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일 학년 때 실용영어 원 시간에 있는 내용입니다. 아까 제가 읽었던 내용과, 어, 원, 어, 어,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어, 그, 이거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 어, 영어 원작 수준의 아동문학 육 편을 읽는 스토리 리딩 수업에서 내용 파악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조원들과 활발하게 토론하면서 근거를 제시하여 주어진 질문들의 답을 찾아 나갔으며, 답을 발표할 때 자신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전달하려는 자세를 보임. 또한 읽고, 읽고 난 후 신데렐라에서는 자괴감, 뭐뭐뭐뭐라는 자괴감을 언급하였고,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서 주인공이 보통의 모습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받았을 것인가를 외모에만 집착하는 사람들의 왜곡된 모습을 지적하였고, 점점점점 왕자의 무책임함을 통해 내면적 가치의 중요성을 지적하는 등, 어, 지적하는 등 영어 독후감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조리 있게 표현하여 글쓰기 능력이 향상됨 이랬죠. 어, 이와 관련 점점점 교내 영어 독서 저널대에서 장려상을 받음. 어, 이 아이 영어 역량이 꽤 있네요. 일 학기 학과후 학교 어, 스토리를 통한 영어 이해 이십 시간을 통해 세 권의 챕터 북을 읽으면서 영어 독서에 흥미를 느낌. 끈기가 있고 책임감 있게 주어진 과제를 해내는 자세가 돋보임. 괄호 열고 이십 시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 어, 생각보다 영어 역량이 있도록 적혀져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 학부모님하고 학부모, 어, 얘랑 아까 걔랑 뭐, 뭐, 무슨 차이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 그러니까 기본적인 역량의 차이가 몇 가지에서 드러나 있거든요, 이미. 그러니까 그 중에 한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미 어, 아까 거를 기억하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에서 어떤 것이 달랐다는 것을 살짝 이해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어, 영어 독 등 영어 독후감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조리 있게 표현하여 글쓰기 능력이 향상됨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것도 일 학년이었고 아까도 그 아이도 일 학년 때였거든요. 그러면 얘는 영어 역량이 지금 향상됨이에요. 향상이 됨. 아까 걔는 한 거고 발표도 했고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가 아, 이것을 배웠구나. 이것을 배웠으니까 뭐 향상이 되었겠구나. 뭐 이 정도인 거죠. 영어 역량이 평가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결국은 제가 이 책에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떤 문장을 어떻게 구성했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근데 어떤 문장을 어떻게 구성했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아이의 영어 역량이 여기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어, 예를 들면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는 영어 역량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아마 어, 있는데 제가 안 써놨을지도 모릅니다. 왜냐면 이 아이의 그런 역량이 썩 그렇게 두드러지게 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안 넣어놨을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이 학년 때는 이 아이의 영어 역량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에 이 책에. 그 다음에 그 어, 삼 학년 때인 거죠. 삼 학년 때 이 아이의 어, 영어 역량이 실용 영어 독해와 작문. 그러니까 요, 제가 왜 아까 그 이 학년 거하고 삼 학년 거는 안 읽었죠. 이유는 되게 길어요. <laughs> 굉장히 길어. 근데 이 아이는 짧기 때문에 제가 읽고 넘어가는 겁니다. 차이가 어디서 나타나는지 알겠죠? 길고 짧은 것도 있지만, 길다 그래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역량이 그렇게 두드러지게 기록되어 있다고요. 근데 대학이, 어, 그 이렇게 에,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 영어 역량의 깊이 정도가 다 다릅니다. 이걸 가지고 아까 이제 평가가 된다는 거죠. 아까 어, 일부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로랜드 삼십칠의 요, 아, 자녀분이 영어 해석하는, 영어 원서 해석하는 능력을 보냐? 영어 원서 능력과 수능은 전혀, 그러니까, 아, 이, 이 수능 영어 하니까 내가 다시 할 말이 없네, 없어지네. 어찌됐건 영어 역량은 매우 두드러지게 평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같으면 그럼 둘 다 합격하겠죠. 근데 이게 차이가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영어 역량만 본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좋은 대학일수록 분석적 사고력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고, 어떻게 이 아이가 자료조사를 했고, 어떻게 어떤 문제에서 어떻게 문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이런 거에 대한 수준 차이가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거기에서 가려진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것을 어, 어, 뭐라고 하죠?
어, 뭐, 어, 어, 뭐가 어떠, 이게 일 학년 때는 뭐를 해야 되고 이 학년 때 뭐를 해야 돼, 이런 거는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아이가 정말로 관심 있어 하고, 결국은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 대학을 잘 가기 위해서 그냥 오는 아이를 선발하는 게 아니에요. 대학을 잘 가는 건 네 생각이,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학교의 입장에서는 대학을 네가 서울대를 온다고 알겠어. 그건 네 사정이지. 나는 역량 있는 애를 뽑을 거라고 대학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연세대든 고려대든 한양대든 성균관대든 서강대든 중앙대든 그 모든 이화여대든 어느 대학이든 그 대학이 요구하는 능력은 너가 우리 대학에 오겠다는 마음은 알겠다고. 근데 네 역량을 보여줘 인 거예요. 근데 그 역량이 어 내가 경영학과 가니까 일 학년 때부터 뭐 경영학을 막 뭐 딸딸딸 파. 아니, 그게 아니라 대학교도 다양한 분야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아니 우리가 살면서도 우리 어른들이 살아가면서도 다양한 분야의 배경 지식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학생이라고 그렇지 않겠어요? 더 필요한 거죠. 그런 자세가 더 필요한 거죠. 그런 자세가 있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경영학을 보는 게 아니라 경제학도 보고 철학도 보고 통계학도 보고 이런 거예요. 거기에 이거가 이렇다 저거가 저렇다 이게 말, 말 같지도 않은 얘기죠. 왜냐하면 그 아이의 역량을 나타나는 지표는 그걸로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그것도 한 가지 역량이죠. 그 아이가 경영학을 봤다면. 근데 문제는 아까처럼 예, 대학교 때 서울대 경영학과를 가고 싶어. 그래서 이 아이가 정말로 매우 뛰어난 아이라면 이미 다른 분야, 정말로 만약에 그 아이가 그런 생각을 갖고 왔다면, 그리고 실제로 아이가 독서 역량이나 이런 것이 있는 상태에서 있는 거라면 이 아이가 책을 읽는 수준도 다르고요. 책의 이름만 봐도 알아요. 책의 이름만 봐도 알아요. 그러면 왜 독서에 보면 요즘은 책 제목하고 어, 저자명을 기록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책 제목만 매우 철학적이고 매우 논리적이고 매우 전문가적인 내용을 써놨다 그러면 이 아이가 능력 있는 건 맞죠. 그죠? 근데 문제는 뽀록이 나요. 뭐에서? 학교생활 기록부에 그렇게 기록이 안 되어 있어요. 책을 읽었다고 기록이 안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학생부 여기에는 독서의 난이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독서를 보게 되는데 문제는 그 독서와 독서 역량이 있는데 이 아이의 학교생활 기록부가 어, 굉장히 많이 어, 만약에 그 아이가 읽, 읽은 내용이라면 어, 읽은 내용이 매우 수준이 높아요. 그런데 에, 수준이 예를 들면 여기에 있는 어, 예를 들어 뭐 어, 그 정도의 정말 서울대 연고대급의 아이가 책을 읽었는데 이 학교생활 기록부는 예를 들어 세종대급으로 기록되어 있다. 그럼 그, 그 책 읽은 건 가짜죠.
매치가 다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 아이가 독서 역량이 뛰어나면 학교생활기록부도 굉장히 빵빵하게 기록될 수밖에 없어요. 독서 때문에 아니라 이 아이가 이미 역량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수능 점수가 매우 높은 아이들이, 그러면 얘네들이 똑, 일반적으로 똑똑한 아이들이 많거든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똑똑한 아이들이 많아요. 삼, 일 학, 삼 학년 때까지도 이런 영, 그 수능 일 등급을, 일 등급 중에 매우 고단위를 찍는 아이들은 정말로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학생부에 그렇게 안 써 있겠죠. 그러니까 수능 준비를 했을 것이고, 그런데, 어, 일반적으로 보면 매우 뛰어난 역량을 갖춘 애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는 이, 이 아이, 어, 이 아이는 아까, 어, 서울대, 어, 일반 전형에 합격한 이 아이의 경우에는, 이 학생의 경우에는 분명히 등급상으로 일 등급 중후반대였거든요. 그런데 오, 육, 칠 요 사이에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이 아이의 역량을 보면요, 완벽하진 않지만 매우 스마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꼭 독서 역량의 포인트, 어, 그 다음에 영어 역량의 포인트, 그 다음에, 어, 영어를 어떻게 그 실제로, 어, 자기 몸에 익혀가고 있는 내용들이 아주 자세히 되어 있고요. 실제로 매우 전반적으로 보면, 어, 이 아이 매우 똑똑하다. 어, 다만 곳곳까지 더 똑똑하게 되어 있는 애는 지역 균형이더라고요. 그 이유는 아마 그 학교가 전교 일 등에게만 적어주는 아름, 나름대로 뭔가 있다는 거 감안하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님들은 아이의 역량을, 어, 우리가 결국은 아이들의 역량을 어떻게 키워갈 거냐에 더 집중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라는 거. 그리고 그런 역량이 갖춰질 때, 어, 아니, 안 적어주면 어떡해? 이런 거 고민하실 필요도 없어요. 아까처럼, 어, 나의 메모가 꼭 필요하다는 것만 잊지 않고 그것을 실제로 제출하고 나중에 확인을 거치게 될 때, 어, 당당하게, 어, 나, 나의 주장, 나의 주장이 이런 건데 선생님은 야, 네가 이런 활동 안 했잖아. 선생님 기억이 없어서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어, 선생님 저 이런 거 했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 네가 언제? 어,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하면 저의 기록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 어, 가만히 보니까 그랬, 어, 맞다. 아, 그때 제가 선생님 그 옆 반 주위 친구들도 도와주고 이렇게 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서 라도 기록을 해야 이 아이가 똑똑한 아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기록해준다고, 아니 자기가 실제로도 활동도 하고 이런 기록장도 다 갖고 있는데 선생님이 기록 안 해준다고, 아, 선생님이 기록 안 해줘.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왜냐면 나의 주장을 어, 정확하게 의사를, 물론 거기에는 예의가 필요하죠. 매너가 필요한 거잖아요. 선생님 안 해줬다고 막, 막 이렇게 이렇게 쓸데없이 막 반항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것을 이뤄가는 그런 자기 의사를 어, 이 관철해가는 어떤 과정들을 보면서도 선생님도 느끼고 배우는 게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저도 배우는 게 있는데, 저도 우리 직원, 새로운 직원 막 오잖아요. 저도 배우는 거 많아요. 그 친구에게. 어, 왜냐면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역량이 나보다 뛰어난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모든 아이가 동일하지 않다는 겁니다. 제 말은. 그래서 그 제가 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어떤 아까 일부에서 어떤 아빠의 얘기를 가지고 또 원래부터 제가 이제 마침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 기존에 우리 엄마 아빠들이 알고 있는 그런 거는 완전히 무시해도 좋다. 아, 완전히 무시, 완전히 무시하지, 그러니까 추려서 이제 봐야 되는 건 맞는데 이것이 마치 무슨 어마어마하게 짜맞춤이고 뭐 이런 말도 말 같지도 않은 얘기고요. 그리고 그런, 다만 제가 한마디만 더 하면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컨설팅은요, 아, 학생부 종합전형에 컨설팅을 받잖아요. 뭐 코, 그게 코디가 됐든 뭐 컨설팅이 됐든 멘토링이 됐든 어떤 경우가 됐든 제가 생각할 때는 결국은 이 아이의 어떤 진로에 대한 컨설팅이잖아요. 결국. 그죠? 그러니까 진로에 대한 얘기를 고민을 나눌 사람이 누군가가, 누군가는 필요하다는 거죠. 이 아이하고. 그죠? 그래야 이 아이도 그렇게 맞춰가는 거 아니에요. 정보라고 하는 것은 꼭 책에만 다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저와의 대화 시간에도 있을 수 있고 유튜브 상에 있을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그것이 얼마나 정확한 정보이냐를 자기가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한 거죠. 이 아이가 어떤, 어떤 거에 빡 꽂혀가지고 남이 다른 정보는 아예 구하지도 않으려고 그래. 이런 고정관념과 이런 편견을 갖고 있는 <laughs> 아이를 대학이 좋아할 리 없죠. 대학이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학문이 그 아이를 좋아할 리가 없는 거야. 학문이. 학문이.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의 역량을 어떻게 키워갈지는 이미 제가 많은 영상에서 계속해서 해가는 건데 혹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잘 안 된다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은 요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설명을 해줘라 라고 한다면 그것은 제가 따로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여-, 영상이 이-, 희한하게 이렇게 아까 사실은 그 아빠 때문에 사실은 살짝 제가 화가 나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아니 뭐, 뭐야 뭐 이런. 아, 그렇지만 어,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이제, 예, 이 다른 영상까지도 좀 몇 개 검색해 보시고 그것이 어떤 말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 포인트를 정확히 알고 댓글을, 어, 이렇게 그러니까, 어, 달아주시면 좋겠다고요. 아, 비판의 댓글이라면, 비난의 댓글이라면, 이건 비난인 거죠. 저 이런 댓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비난의 댓글은. 아, 비판의 댓글은 늘 있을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뭐죠? 어떤 한 분이, 제가 그 다음에 영상을 찍을 건데, 어떤 한 분이 어, 특목 일반고를 굉장히 비난을 매우 심하게 하셔서, 혹시 어, 그렇다고 하면 일반고, 일반고 아니 자사고 뭐 팔, 팔 등급이 일반고 일 등급보다 낫다 뭐 이런, 이렇게 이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요. 한 그래서 아, 요건 좀 너무 심, 심하긴 하지만 그건 비판이지 비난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댓글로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어, 혹시 더, 어, 자세한 정보를 줄 수 있을까요? 라고 했더니 그분이 댓글을 더 달아놓으셨어요. 그래서, 어, 자기가 얘기하는 자사고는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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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얘기했는데 기억나는 건 민사고 하나가 기억이 나고 상산고도 있구나. 맞나? 상산고, 민사고, 대원외고인가? 뭐 이렇게 맞나? 용인외고인가? 뭐 이렇게 세 군데를 이렇게 적어 놓으셔서 아, 그런가 보다라고 했는데, 어쨌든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영상은 따로 찍을 거예요. 뭐, 제, 어, 음, 어, 왜냐면 제가 민사고 팔 등급을 안 만나봤어요. 그렇지만, 어, 민사고 아이들의 수준이 꽤 높, 높다는 얘기는 들어서 뭐 대충 어느 정도인지는 알고 있습니다만, 민사고 팔 등급에는 제가 안 만나서 일단 만나보고 찍을까 하고 <laughs> 어, 확인해보고 그러려고 아직은 제가 안 했고요. 일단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 우리 어떤 정보를 취득, 그러니까 저의 방송을 계속 보시면서 내 아이만큼은 이렇게 가르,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어, 그러니까 어떻게 가르치는 것이 좋겠다, 어떻게 리드해 가는 것이 좋겠다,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 가끔은 제가 그 다음에는 이제 책과 관련해서도 우리 학부모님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어, 예를 들어 아이들은 그런 고등학교 책은 무엇을 읽을까요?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뭐 자유스러운 댓글 달아주시면 그것과 관련해서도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아리는 어떤 것이 좋겠냐, 봉사활동은 뭐냐. 근데 봉사활동은 이미 얘기했지만 그럼에도, 어, 이러이러한 거, 그러니까 이게 막연한 거는 이미 다른 영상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미, 어, 제가 얘기했던 다른 영상, 뭐 저의 영상이 됐든 뭐, 뭐 어쨌든 그런 영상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의 영상 다른 거 그렇지만, 어, 조금 더 디테일한 것들 있잖아요. 어, 이런 것들 주시면, 어, 제가 그것과 관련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